어쨌든 언니, 오빠. 자, 스타트.
언니 언니 선 원장님 언니 언니.
언니, 오빠.
근데 왜 언니 얘기 갑자기 볼라 그래?
언니, 오빠. 자, 자, 셋, 넷, 다섯. 스타트 할 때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방향전환 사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언니 비켜주세요. 저기. 차차차 건너서 찍고 차차차 모으고 찍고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둘,
자, 걷고 걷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걷고 걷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걷고 걷고 밀고 땡기고 걷고 걷고 밀고 땡기고 걷고 걷고 방향 전환 셋, 넷, 다섯, 여섯. 방향 전환 셋, 넷. 열고 차차차 하나는 정면 둘에 맞고 뒤로 셋, 넷. 다시 열고 차차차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쿵 찍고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자, 하는데요. 자, 언니들, 자, 방향전환하는 발 자체가 오른발이 뒤꿈치가 튀어나와서 살짝 가고 나면 제가 이동, 그쵸? 그 다음에 건너서 찍고요. 자, 다섯, 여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빠, 언니, 방향전환하면 발을 비켜줘야 오빠가 따라 들어와요. 발이, 그죠? 비켜줘야. 셋, 넷. 자, 오픈 열고. 자, natural turn을 하게 되면, 자, 차, 차, 차. 언니들은 하나, 둘, 셋까지 전진. 넷의 방향을 두게 돼 있어요. 차, 차, 차. 하나, 둘, 셋, 넷. 차, 차, 차. 막으면 뒤로 걸어가면 돼요. 음흠. 네, 됐어요.